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공장파트너 공인중개사 한남수 여러분들께 정중히 인사 올립니다. 지금 현재 경기도 군포시 금정동 금정역 역세권 지역에 일 층 백사십삼 평의 공장이 임대 매물로 나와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께 자세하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번 영상에서는 경기도 군포시 금정동의 일 층 공장이 시장에 급하게 임대 물건으로 나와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일 층 백사십삼 평 아주 깨끗한 공장이 시장에 임대 물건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 임대 부동산을 간단하게 다음과 같이 요약해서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면적은 백사십삼 평입니다. 전자조립공장으로 최적인 공장입니다. 위치는 경기도 군포시 금정동 금정전철역 초역세권 지역에 위치하고 있는 공장이 되겠습니다. 면적은 일 층 백사십삼 평입니다. 임대 금액은 보증금이 오천만 원, 월차임 오백만 원입니다. 특이사항을 말씀을 드리면 아주 넓은 서비스 면적이 있습니다. 내부 깨끗합니다. 즉시 입주할 수 있습니다. 추천 업종은 전자조립업종으로 최적입니다. 전력은 이백 킬로와트입니다. 주차 두 대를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영상을 통해서 본건 임대 물건의 실질적인 모습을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현관입니다. 현관이죠. 공장 출입문입니다. 이 공장은 일 층입니다. 사무실 출입문입니다. 사무실입니다. 이제 공장 내부로 직접 들어가서 깨끗한 공장 내부를 직접 눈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장 내부입니다. 면적은 백사십삼 평입니다. 전자조립업종으로 최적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넓은 서비스 면적이 별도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잠시 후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깨끗한 공장 내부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사진으로 공장 내부를 계속 살펴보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 공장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되는 넓은 서비스 면적을 눈으로 직접 확인하고 있습니다. 아주 넓은 서비스 면적이죠. 다음은 화장실입니다.
지금까지는 영상을 통해서 경기도 군포시 금정동 공장이 시장에 임대 매물로 나와 있다는 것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일 층 백사십삼 평 아주 깨끗한 공장이 임대 물건으로 시장에 나와 있습니다. 전자조립공장으로 최적인 공장이 되겠습니다. 위치는 경기도 군포시 금정동 금정전철역 초역세권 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백사십삼 평 일 층 공장입니다. 보증금은 오천만 원입니다. 월차임 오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관리비는 실비 정산하도록 하겠습니다. 넓은 서비스 면적이 있습니다. 내부 아주 깨끗합니다. 즉시 입주할 수 있습니다. 추천 업종은 전자조립업종이 최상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전력은 이백 킬로와트, 주차 두 대 가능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지금까지 경기도 군포시 금정동 금정전철역 초역세권 지역에 일 층 백사십삼 평의 공장이 시장에 급하게 임대 물건으로 나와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이 공장의 가장 큰 특징은 매우 깨끗하고 서비스 면적이 아주 넓다는 것입니다. 이 임대 공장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께서는 공장 파트너 공인중개사 한남수 공일공 구삼공사 일칠삼오 번으로 연락을 주시면 언제든지 정성을 담아서 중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사고자 하는 부동산, 팔고자 하는 부동산, 임대차 부동산을 이 영상, 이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채널에 고정하시고 시청하시면 좋은 부동산 매물을 고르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공인중개사 한남수는 부동산 매매나 임대차 매물을 접수해서 인터넷 광고를 해드립니다. 고객님께서 공장 창고 등의 부동산 매매나 임대 의뢰를 저에게 맡겨주시면 신속하게 현장을 방문해서 영상 촬영하고 편집을 해서 유튜브와 네이버 블로그에 광고를 합니다. 그래서 빠른 계약이 성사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또 부동산 매수나 임차 물건을 찾으실 때도 공인중개사 한남수 공일공 구삼공사 일칠삼오 번으로 연락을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즉시 원하시는 물건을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임대나 매매 의뢰를 저에게 맡겨주십시오. 시청자 여러분, 지금까지 보내드린 이 영상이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그리고 알람 설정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이 영상을 올려드리는 저에게 힘의 큰 원천입니다. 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좋은 부동산 매물을 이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